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면서 예배로 나아갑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오늘 나눌 기도수첩의 말씀은 근본적인 힘, 개인의 시작이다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 파리반석교회 강단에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 계속 강의 중에, 강의 중에 있습니다. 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강단의 말씀의 제목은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우리 좀 전체 본부의 흐름의 메시지 속에서도 렘넌트 대회 때 주셨던 미리 보기, 또 미리 갖기, 미리 누림, 또 미리 정복, 미리 성취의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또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문제가 들어온 이 재앙과 저주의 세대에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은 미리 말씀을 주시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록하게 하셨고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하게 하신 거죠. 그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이 오신, 오시기 전에 기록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으로 나누어집니다. 그것이 다 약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도 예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을 주신 거죠. 우리 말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반드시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결국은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재난이 일어나고 지진, 기근, 전쟁, 온갖 재앙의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어, 말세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사단이 할 수만 있으면은 어, 많은 거짓 선지자들 또 거짓 그리스도를 일으켜서 결국은 성도들을 공격하고 교회를 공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때가 될수록 더욱더 발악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되고 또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되고 또 육신적인 것, 세상적인 것, 성공적인 것 이런 데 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육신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고 또 성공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고 또 뭐 내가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는 분명한 목표와 비전, 영원한 천국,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 이 분명한 것이기 때문에 참된 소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도 똑같은 말씀이에요. 근본적인 힘, 아, 이게 개인의 시작이다. 그 우리가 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그 힘이 부족하면 일하는 것도 뭐 발버둥 치는 거고 결국은 기도하는 것도 신음소리에 불과합니다. 너무 이렇게 막, 뭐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는 성경에도 나오고 필요한 것이지만은 늘 뭐, 뭐 울고 뭐 그렇게 기도하는 거는 좋은 기도가 아닙니다. 영적인 힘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근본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요. 영적인 힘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사람들은 대부분 응답부터 받으려고 하는데 응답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실질적인 응답은 바로 영적인 상태입니다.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렘넌트 일곱 명을 보면요, 어, 대표적으로 요셉이 그랬죠. 요셉은 어릴 때나 노예로 갔을 때나 감옥에 갔을 때나 또 심지어는 왕 앞에 서고 총리가 되고 또 나중에 형들 앞에 섰을 때에도 똑같았습니다. 영적인 상태가요, 영적인 힘이 있고 영적인 상태가 똑같았습니다. 항상 고백하는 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또 하나님이 왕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백성을 형들, 형들이 한 게 아니라 인도하셨다. 그러니까 있잖아요. 응답을 실질적으로 누린 거죠. 영적인 힘을 가지고. 다윗도 그랬습니다. 어릴 때 목동으로 있을 때나 또 사무엘, 사무엘이 와서 기름 부었을 때나 또 사울 왕이 죽이려고 계속해서 쫓아다니는 위기가 왔을 때나 전쟁터에 나갈 때나 왕이 되었을 때나 다윗은 항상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시가 시편 이십삼 편이지 않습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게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던, 근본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던 영적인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런 어떤 영적인 상태로 들어갈 수 있느냐? 그게 바로 회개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데요. 회개는 바꾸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돌아서는 겁니다. 그 창세기 삼 장, 쉽게 말하면 사단한테 매여서 운명사주팔자에 매여가지고 그 길을 딱 따라가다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돌아서는 겁니다. 하나님 자녀로. 또 죄의 길로 이렇게 쭉 가다가요, 거기서 돌아서는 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길로, 언약의 길로. 그 자범죄, 원죄, 이게 다 해결되는 게 있잖아요. 실제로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원죄거든요. 그래서 어, 이 참된 회개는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즉 사단이 처음부터 우리 인간을 유혹하던 나중심의 그 본질에서 빠져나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게 회개입니다. 우리가 행동을 조금 고치는 거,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사단한테 속아서 완전 나중심으로, 그걸 그 나중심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단한테 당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이 시대에 뭐 이렇게 쉽게 말하면 교파도 많고 교단도 많고 뭐 주장하는 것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게 막 종말론을 주장하기도 하고 또 막 성결하게 착하게 살아야 된다 성결을 주장하기도 하고 또 율법, 율법을 주장하면서 율법주의에 빠지기도 하는데 결국 그게 아닙니다. 복음은 진짜 참된 회개는 쉽게 말하면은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즉 나중심, 하나님을 떠나 나중심 그 속에서 빠져나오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창세기 육 장 사 절 오 절. 네피림 시대가 와가지고 영적인 것은 완전 놓쳐버리고 육신 중심으로. 그러면서 육신 중심으로 사는데, 육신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사는데 알고 보면은 귀신 접신한 사람들 배경에 그 쉽게 말하면 귀신한테 잡혀서 네피림 시대가 와버려요. 거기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육신 중심, 사람 중심, 여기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이게 이제 참된 회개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세상 중심, 성공 중심, 다 이게 바벨탑을 쌓아라. 우리 이름을 내고 뭐 이러면서 있잖아요. 바벨탑을 쌓지 않습니까? 지금 시대가 딱 그런 시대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니까 뉴에이지 사상에 딱 빠져가지고 있잖아요. 네가 소중하다, 네 자신을 지켜야 된다, 네 안에 소리를 들으라 이러면서 있잖아요. 전부 다 사단이 주는 메시지에 다 빠져가지고 뭐 굉장히 훌륭한 것으로 이렇게 포장해서 결국은 완전히 사단한테 잡혀버리고 바벨탑을 쌓는 것처럼 멸망의 길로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근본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거기서 빠져나오는 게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 생명을 주셨어요. 복음을 주셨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고백을 할 때 예수님이 깜짝 놀랐잖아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세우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천국 열쇠를 주겠다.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구나. 아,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만나면 되고 하나님이 우리 주인이구나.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구나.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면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구나. 여러분들 이게요, 진짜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참 신앙인의 축복이고 응답입니다. 이 힘을 주시겠다는 거죠. 그게 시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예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언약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딱 돌아서는 거, 그게 바로 성도의 가장 축복된 삶이요 축복의 자리의 위치. 오늘도 그런 축복이 시작되도록 우리 기도하십시다. 우리 주일날 예배 드리고 이제 금요일 주말쯤 됐습니다. 또 내일 우리 핵심 예배 있고요. 산업선교 메시지 있고요. 또 우리 집중훈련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계속해서 힘이 얻어야 됩니다. 왜 우리 이렇게 자주 자꾸 모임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새벽 기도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느냐 하면요. 여러분들 이거 없으면요. 이런 예배 이런 시스템이 없으면요. 결국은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세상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열두 가지 문제, 그 배경에 사단이 완전히 세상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생각, 마음, 육신이 다 그쪽으로 따라가는 겁니다. 아니, 특별히 죄를 안 지어도, 나쁜 짓을 안 해도 나도 모르게 사단은 자, 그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나쁜 짓입니다. 그게 나쁜 짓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결과, 세상에서 말하는 나쁜 짓은 결과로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 영적 상태에 따라서 결과로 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도둑질 하지 말자 이 말이 아니라니까요. 도둑, 도둑질 안 해도 되는 영적 상태, 영적 힘을 기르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 그 축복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 우리 파리반석교회로는 처음으로 우리 집중훈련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공개되지 않고 훈련 신청한 사람들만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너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것 같고 저한테 먼저 은혜를 주시고 본질적인 것들을 자꾸 점검하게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주까지 진행이 될 건데 여러분들 집중훈련을 통해서 우리 에, 코로나 시대에 진짜 영적인 힘을 얻고 기도 행복 이십사 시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이제 이천이십 년 연말입니다. 우리 이천이십 년 주셨던 언약을 붙잡고 점검을 하십시다. 그리고 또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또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 새해를 맞이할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는, 코로나 시대가 진행이 되고 뭐 백신이 나오고 뭐 이런 거 아무 상관없습니다. 실은 하나님 영적 세계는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우리에게 주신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불어권을 놓고 기도해야 되고 프랑스를 놓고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이를 위해서 예, 여호와 은혜교회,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 또 교역자들, 그리고 임마누엘 파리지교회, 그리고 임마누엘 유럽 선교교회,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프랑스 복음화와 불어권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계신 강국님 관계 박간호 목사님과 그 교회, 또 불어권 기도팀들, 그리고 불어권 선교회, 그리고 또 우리 기도조, 함께 기도하면서 진짜 영적으로 힘을 얻고 답을 얻는 축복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더 특별히 또 몸이 불편한 분들, 어제 우리 어, 김설기 집사가 그게 일단은 퇴원했습니다. 어, 일월 십사일까지인가 일단 출근하지 말라고 일단 이제 통근 치료 받고 검사하고 계속 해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퇴원했다는 것은 전염성이 이제 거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도 조심해야 됩니다만 어쨌든 그래서 이제 참 감사한 일이죠. 아주 중요한 시간표가 되도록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또 김요한 선교사님, 우리 요즘은 소식 잘 못 듣습니다만 계속 이게 오래 갈, 오래 갑니다. 저도 이제 경험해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적으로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